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초반 기선을 잡기 위해서 십 번마 위너스프릿 먼저 선두 앞섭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마 팔도대장이 올라옵니다. 이 번마 팔도대장 일 마신까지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십 번마 위너스프릿, 삼 위로 따라붙는 말 오 번마 헤일로버드 안쪽에서 모습 보이고 사 번마 모네플라잉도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. 안쪽 이 번마 팔도대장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우대룡, 삼 위는 십 번마 위너스프릿 바깥쪽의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모네플라잉과 오 번마 헤일로버드 두 마리가 사, 오 위권, 육 위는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 옆에는 구 번마 카일룸 여제가 칠 위로 경주 전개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들어서 사 코너에서도 선두권 순위 변동 일, 이, 삼 위 변동이 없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팔도대장, 한가운데 칠 번마 우대룡, 바깥쪽에 십 번마 위너스프릿 세 마리 거리차는 좁혀지면서 안쪽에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도 안쪽에서 사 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 이 번마 팔도대장, 안쪽에서 올라오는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, 바깥쪽에 칠 번마 우대룡, 외곽 쪽에 십 번마 위너스프릿, 안쪽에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 안쪽에서 질주하면서 거리차를 벌립니다. 단독 선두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, 관심 모으는 이 위권에서는 바깥쪽에 십 번마 위너스프릿과 안쪽에 팔 번마 맥파이가 앞서 있습니다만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 단독 선두입니다. 단독 선두 여유있는 일 번마 비카브레이싱, 단독 이 위에는 팔 번마 맥파이와 바깥쪽에 십일 번마 사토로열 삼 위권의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천삼백 미터 제팔 경주 일 분 십구 초 칠의 기록, 천삼백 미터 제팔 경주 우승마 평균 기록보다 월등히 앞선 기록, 이현종 기수 비카.